아, 일 층이 여자고 이 층이 남잔가?
So lame they don't have co-ed dorms here.
Yes, because I want Nathan Prescott in the room next door.
Good point.
Wait here. Give me the signal if Nathan or anybody shows up.
I won't let you down, Batmax.
오케이.
Now I just have to find Nathan's room.
자, 이 지도, 지도, 지도.
Who needs a dorm map anyway? At least I can see that Nathan isn't in room one oh six or one oh eight.
지워놨구나, 다. 읽어봅시다. 블랙엘 남자 기숙사. 어, 여기 호모 금지. 어, 인종차별 돼지는 어딨어? 지식은 좋은 것이다. 여기, 여기 있죠? 라고 아무도 말 안함. 이건 뭐야? 이 뭐, 뭐, 뭐라고 써있는 거야, 이거? 이거는 그냥 무슨 영어도 아닌가 봐요. Fuck you. <laughs> Huge penis. 웰스 교장은 지금 <laughs> 술 취함. 내 서커스 아님. 내 원숭이 아님. 여기 not my circus, not my monkeys. 내 방에서 꺼져. No more room. No more room. 남자. 이건가? Boys 이거 쓴 건가? 티비 라운지. 여기죠? 게이니엘 다코스타. 인디아나 존스. 음, 사뮤엘은 덱스터다? 이건 어딨어? 여기다. 밑에 있다. 여기다. 팔아줘. Blow me. Pizza boxes. 알리사 day and night 밤낮으로. 어이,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오, 아니에요 교장 선생님. 우리 그냥 좀 그냥 그냥 잘 가세요. 휴, 남자애들이란. 자, 봅시다. Fuck off my room 여기 아닐까요? 내 방에서 꺼져? 자, 그 일단 여기 두 개는 아니니까 백사 번 아니면 백십일 번일 것 같은데 우리가 지금 여기로 들어온 거죠? 들어와서 오른쪽 방 일단 가봅시다. 여기 보자.
Evan. Of course. That's why no shits were given. Evan rules.
어? 그럼 여기 에반 룸이란 얘긴데? 그러면 쭉 가서 좌측으로 꺾어서 오른쪽 두 번째 방. 헉!
Oh, why, hello, Trevor. And Dana.
트레버 방에 데이나가 있군요. 그래서
Zach or Logan. Who knows? Bro's got a bro.
음. 헤이든?
Ugh, skunk weed and video games. I sense Hayden is near.
포스터.
This just makes me think of Kate.
따돌림 당하지 마세요. 당신이 왕따 피해자라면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월별 정기지원 토론그룹에 참여하세요. 프라이버시는 보장됩니다. 여기가 여 아닐까요?
Hello, Warren's room. Hawking and him make a good team.
어디야 도대체? 이거 워렌 방인데?
Poor Warren. This is the work of Nathan. He's so lucky I'm a pacifist.
어휴, 스스로 해놓은 게 아니었네.
Looks like one of the jocks did care about Kate.
Sorry Kate 써있어요. 경기 보고 있는 것 같죠?
Oh, you Bigfoots.
빅풋 발자국, 오리건의 가장 큰 비밀을 찾으세요. 정보와 상품을 보려면
This can only be Nathan's room.
The Prescott rules this town 이렇게 써있어요. 저 갑시다. 웃기고 있네. 잠겼는데 어 어떻게 뭐 핀으로 딸라고? What? <laughs> 아, max 진짜 완전 쿨해. 어우. 오케이. 뭐죠?
Now I need to find Nathan's phone, or anything with clues.
오케이. 조이스? max, 이제 데이빗이 없으니까 말인데 클로이가 이제는 분노를 뿜어대는 걸 그만두고 털고 일어났으면 좋겠구나. 하지만 너와 클로이가 한밤중에 블랙웰에 침입하는 것 같은 나쁜 일을 벌이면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겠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니까 변명하려고 하지 말아라. 네가 클로이를 제 길로 인도해주길 바랐는데 또 잘못된 길로 들어서는 것 같구나. 네가 클로이에게 모범이 될 수 있을 거야. 너희 둘 다 나쁜 짓을 하려는 게 아니라면 말이야. 이제 클로이는 데이비 탓을 할 수도 없잖니. 미안해요, 조이스 아줌마. 저마저 나쁜 짓을 해버렸어요. 하지만 클로이한테 좋은 영향을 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나도 안단다, max. 너희들이 어른이지만 여전히 십 대라는 걸 잊었구나. 오케이. 졸업장?
That's so cute and ironic. I can't believe Nathan still has it around.
세계 최고의 아들! 이 상장은 네이선 프레스콧이 공식적으로 세계 최고의 아들임을 증명합니다. 부모님 션 프레스콧. 이천육 년 유월 육일? 육이 악마의 숫자 아니에요?
카메라?
That monochrome camera is brand new and cost about six grand. Bastard. I thought Victoria had the photo bling, but once again, the Prescotts rule.
금수저! 프레스컷이 더 돈이 많나 보군요.
I don't think this prescription has helped Nathan.
음, 약들. 뭐 이렇게 많아?
I'd cry too if I had him for a father and had to wear that suit.
<laughs> 입기 싫었나? 억지로 사진 찍은 것 같아. 아버지가 약간 인상이 그렇게 좋으시진 않네요.
Let's see what Nathan hides in here.
아하, 컴퓨터 좀 뒤져볼까?
Nathan is way into this party. Bad sign.
What's up? 빅토리아한테 보냈어요. 안녕 이쁘니. 이번 주 파티에 뭐 입고 올 건지 알려줘. 나도 비슷하게 멋지고 비싼 옷 입고 가게. 난 파티 생각하니 너무 신나서 이미 파티를 준비를 하고 있어. 심지어 우리 아빠한테 우리 마음대로 놀 수 있도록 블랙웰에서 방해꾼들 좀 치워달라고 부탁해놨어. 우리가 세상의 끝 테마로 파티를 할 거라면 진짜 그 취지를 살리자고. End of the world. 알겠지? 우리 아빠한테 블랙웰에서 방해꾼을 치워달라고 부탁해놨다고?
Oh, bastard. Now I remember why I hate you. And why Kate will get justice.
동영상이군요. 케이트 동영상.
Oh, man. Sean Prescott might be Nathan's real problem.
자, 아버지가 아들한테 걱정하지 마라고 보냈네요. 네이트, 이번 주에 스트레스가 심했다는 걸 알고 있고 네 엄마와 내가 필요할 때 대화를 해줄 수 있다. 언제든 시간만 잡아라. 네 엄마는 빌 박사님이 책 사인회 끝나고 오시길 바라고 있는데 그냥 지금은 네가 받은 처방에만 집중하자. 펜 주택단지가 개발되는 동안엔 네가 조용하게 있어줘야 한다. 나도 프레스콧 가문의 무게를 알고 있고 내 아버지가 하셨던 것처럼 널 내 자리로 차근차근 이끌어주마. 내 아버지가 우리의 숙명을 일깨워줬을 때는 나도 힘들었다. 하지만 넌 나중에 내게 감사하게 될 거다. 블랙웰 일은 걱정하지 마라. 이 똥구멍 같은 마을은 새로운 브랜드로 다시 태어날 거다. 난 네가 적절한 시기에 가업을 이어받을 준비가 되어 있길 바란다. 실망시키지 마라, 아들아.
Too bad Nathan isn't more like his sister. She sounds awesome.
음.
And far away.
아버지가 좀, 아버지 때문에 약간 네이선이 삐뚤어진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자, 크리스틴 누난가 봐요. 걱정하지 마. 크리스틴, 브라질에서 인사할게, 내 동생님. 네 소식 들은 지 너무 오래됐으니까 블랙웰에서 재밌는 학교 생활 빨리, 얘기 빨리 들려줘. 난 직장 동료들에게 우리 재능 넘치는 동생 네이트가 세계에서 손꼽히는 예술학교에서 전액 장학생이라고 자랑하고 다니지.
그게 과연 재능이 넘쳐서일까? 내가 메일이나 전화를 항상 확인할 수는 없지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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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캠퍼스 사진들 좀 새로 보내줘. 대리 만족 좀 하게. 너와 네 사진들이 그리워. 그리고 맞아. 엄마가 말하길 네가 문제를 일으켰고 아빠가 괴롭히고 있다고 하더라. 하지만 넌 아빠를 무시하거나 아니면 아빠에게 맞서야 해. 너도 내가 아빠를 사랑하는 건 알겠지만 한편으로 난 아빠 때문에 지구 반대편에 있는 정글 속으로 온 거야. 역시 누나도 알고 있네. 아빠가 문제란 걸. 아빠는 지혜가 아니라 권력만 물려받은 못된 사람이고 아빠에 맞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반격하는 바, 방법밖에 없어. 아빠가 가족의 유산을 위해 널 아빠처럼 바꾸도록 놔두지, 놔두지 마. 훈계질 끝. 넌 학교에 있으니까. 난 그저 네가 집에 있는 것처럼 느끼게 해주고, 해주고 싶었어. 난 정글로 돌아간다. 널 응원할게. 답장 안 하면 네 기숙사로 재규어 택배 보낼 거야. <laughs> 재규어? 진짜 재규어? 정, 정글에서 재규어 보낸대요. <laughs> 엑소엑소 크리스. 제가 이런 아빠를 가지고 있지 않은 것에 정말 감사하군요. 이거 저 오늘 이 옷 아빠한테 받은 거예요. 선물. 아빠 사랑해요. 아주 편해요. 이, 입은 순간부터 아주 그냥 몸에 착 달라붙네요. 아빠가 선물해 주신 옷입니다. 우리 아빠 짱!
Yes, Nathan sure needs diet pills. This is strong stuff.
극단적인 다이어트 억제제? 이걸 왜 네이선이 사는 걸까? 정말 다이어트 할 수도 있죠? 누굴 위해? 아니면 빅토리아? 선물?
Wow. Kiss ass much, Principal Wells?
웰스가 네이선한테 보냈어요. 최근 사건들에 대해. 네이선, 최근 일에 대해 사과하고 싶구나. <gasps> 교장이 학생한테 사과를 해요. 할 수 있지. 잘못을 했으면 사과할 수 있죠. 근데 너의 명성과 기록은 명백하지. 때때로 다른 학생들이 블랙웰에서 자신의 이름을 알리기 위해 너를 이용한단다. 네 아버지가 화나셨다는 걸 알고 있고 난 그분에게 네가 절대 학교에 무기를 들고 오지 않을 거라고 안심시켜드렸다. 네가 학업에 방해받지 않길 바라고 난 이번 이 문제가 이번 주 내로 종결될 것이라고 확신한다. 질문이 있으면 언제나 나와 대화할 수 있다. 이 교장이 썩어서. 오케이.
Holy shit. That's the gun Nathan used on Chloe. A gift from...
Get from 데이빗 아닐까요? 데이빗 총 많잖아. 사용법, 중요한 안전장치, 매뉴얼. 아니 근데 뭐야, max 눈썰미 되게 좋다. 그거 딱 한번 보고 이렇게 그 총인 걸 아네? 나도 모를 것 같은데.
Nathan likes his tortured subjects way too much.
예술로 인정받을 수 있겠지만 일부러 누군가를 고통을 줘서 그 사진을 찍는 거는 좀 아니라고 봐요.
These films all have a dark pattern.
오케이. 이거 좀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우, 옆방 소리 다 들리는구나. 사진?
Oh man, that dickhead stole one of my selfies.
어우, 내 방 왔다가 하나 훔쳐갔구나. 이 사진을 그리고 지 벽에 붙여놨어. 어휴. 십자가?
Nathan took this from Kate's altar. Why? What is with this dude?
이상해요, 너무. 이상하네요.
Nathan Prescott, All-American Teen.
음. 엉덩이와 가슴이군요. 잡지. 긁힌 자국?
What the hell are all those marks on the floor?
옮기다가? 소파 옮기다가 난 거 아니에요?
Come on, Max. You're in the belly of the beast. Let's find out what you're hiding.
오케이.
Oh yes, little phone. You are mine now.
어, 핸드폰을 저런 데다 이렇게 보관하고 있군요.
Now I have Nathan's phone so I can show it to Chloe.
오케이.
Damn, Nathan. That's a nice shot. <sighs> If only all your energy went into photography.
그러게요.
It's so damn creepy, but the guy has his own style.
새죠? 음. 포스터?
That looks like a totally fun show.
The New Romantics.
Even Nathan has a light side.
아, 영사기.
Yes, I would be cool with having this high-tech projector.
아휴, 돈 많아서 좋겠다.
That must be the lamp Chloe broke when Nathan drugged her.
음흠.
I don't think one book can guide the Prescotts.
분노. 근데 이런 책을, 책을 가지고 있긴 하네. 있긴 하나? 엠피쓰리? 무슨 음악 듣나 볼까요?
Whale songs? Maybe this is the only soothing thing Nathan ever hears.
고래 노랫소리를 들어요? 의외네? 서랍에 뭐가 있나?
That is so Chloe.
안녕, 멍청이. 대화가 필요해. 아니면 난 모두에게 네가 한 짓을 말해버릴 거야. 그리고 넌 대가를 치르겠지. <laughs> 이거 완전 클로이가 그냥 경고장 같은 거 보낸 거네. 그죠? 음흠. 이름도 없이.
Oh my God. Chloe.
What?
Oh, Chloe.
오케이.
I really hope they were all consenting models.
그러게요. 묶어놨네. 자, 빨리 핸드폰 가지고 갑시다. 음, 휴지가 막 복도에 나뒹굴고. 포스터 약간 무서운데? Free glory. What? Bathroom, dome thing tank. So and shit. 무슨 파티 써있고. Black smell. Welcome to black smell. 오케이. 빨리 갑시다. 다른 거 볼, 볼 게 따로 있, 있진 않은 것 같아요. 그쵸? 클로이? 핸드폰을 찾았어.
Damn, Max, you're finally back. I got worried. So what did you find?
His room was clean and creepy. Check this out.
Boom, Nathan. We got you by the balls, fucker.
What are you doing in my dorm? You're such a nosy bitch, Max.
Stop right there, Nathan.
Make me, ho. Max, I got this.
<gasps>
Get the fuck out of my face.
워렌. <gasps>
You are so fucking dead!
What? 총?
Get off me, bro! Oh!
<gasps> 어떡해요? 어, 어떻게 해야 돼요? 워렌, 아, 근데 내버려두면 워렌 어떻게 되는 거 아니에요? 나중에? 아, 어떡하지? 워렌?
Warren, stop it! Come on.
어, 됐어, 됐어.
Oh! Oh, my head. Why are y'all looking at me like that, huh? You and you, you're all dead!
Let's go, now!
Plus, my dad is on his way. You're all fucked. He owns you.
저런 놈들은 게임상이라도 들은 거 맞아요?
Even if Nathan definitely deserved a beating, we should try to be better than that.
아우. 저 워렌이 걱정됐어요. Safety first. 콘돔 광고인가 보다, 이거. 그죠?
광고라고 해야 되는지. 어쨌든 갑시다. 중요해요. 저런 건 있어야지.
Damn, that was intense.
워렌 티셔츠 너무 갖고 싶다.
Warren, th- thank you so much.
티셔츠 너무 <laughs> 좋아.
For what?
귀여워.
For headbutting Nathan Prescott. That was awesome.
I don't know. I almost went crazy there. Like Nathan.
You're not anything like him.
Good to know. So where are you going? I better stick with you guys, just in case you need me to get my Hulk on again. Or should I call the cops on Nathan?
No police. Not yet. Uh, so maybe you better, um...
Warren, me and Max have to do this on our own.
귀엽죠?
No offense.
It's cool. Whatever I can do to help.
What you can do is find out anything you can about Nathan's father.
I'm on it. Between the snow and eclipse, I'm assuming the apocalypse is around the corner.
And thank you. Seriously. I'll call you later.
You better. I'm feeling pretty alpha now.
Yes, you are.
아, 지금 자신감 충만했다.
Man, that guy is so fucking in love with you.
I know.
He really did give a serious beatdown to Nathan.
It was a little scary to watch him do that.
음.
Now let's make a date with Frank.
Will he even answer you?
그러게요.
Frank always answers when he wants money.
전화해서 어떡하려고?
Like I said, Frank wants to see me right now.
Let's not keep him waiting.
프랭크 만나러 가나 봐요.
Don't you know that I'll be around to guide you through your weakest moments, to leave them behind you, returning nightmare.